일로 가다가 어떻게 했지? 일로 가다가 끝까지 가서 불이 꺼지고 갑자기 나타났거든요. 와, 벌레 왜 이렇게 많냐?
Fuck, fuck, fuck! Jesus, fuck!
와, 새끼 어떻게 혐오스럽게 만들지? 뭐야? 아, 일로 넘어온 거구나. 또 치킨이네. 2층에 가지 말라 했었는데. 이거 안 만져지고요. 저로 가볼까? 그러니까 게임 진짜 소름 끼친다 게임. 와.
VR로 하셨으면 기절했을까요?
아! 아니요, 전혀. 기절할 만한 장면이 안 나오는데요. 벌레냐 저거 설마? 아, 저 총으로 죽이자. 자, 크랭크를 얻었는데 크랭크를 아마 여기서 쓸 수 있는 데가 두 군데 같아요. 밖에 있는 곳이랑 여기. 여긴 못 쓰나? 다리가 올라오구나. 떼갈 수 없나? 밖에도 있던데? 오케이, 떼가야지. 그치. 떼가야지. 저 아줌마도 쉽사리 죽진 않을 거야. 아, 이 벌레 집 이거 쓸 걸 그랬나? 여기서 오른쪽이었어. <gasps>
Good!
아!
What's this, you troublesome piece of shit?
아줌마 따라오진 않네. 벌레를 풀어요, 보니까. 아, 어떡하냐 저거.
여기도 벌레 집 있는데 하나. 저 큰 거. 아씨, 진짜. 산 넘어 산이야. 이쪽도 길이 있거든. 저리 가 좀. 이제 가볼까? 이제 지금쯤 가면 되지 않을까? 지금쯤 가면 아무 없을 것 같은데 가줌마. 아, 씨발 진짜. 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절로 가야 되는데. 와!
This is getting tiresome.
와. 저 둥지 부실 수 있는데 총알 너무 많이 달아요. 지금 화염방사기가 지금 총알이 별로 없어서. 아, 벌레 봐.
There's nothing out here for you, Ethan.
어, 못 봤어?
Aha! Damn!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근데 문제 벌레야 얘네. 아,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여기, 여기. 제가 올라온 곳이 여기였어요. 아, 오케이, 잘 찾았다, 잘 찾았다. 됐어! 아, 비켜! 구급약. 까마귀 열쇠. 버너 연료, 골통품 주화. 오케이, 오케이. 와, 템창이 완전 모자르네. 일단 구급약 하나 만들고, 그럼 템창 하나 두 개 남죠? 그리고 이거를 장전을 해. 그럼 템창이 또 하나 남을 거야. 오케이. 뭐? 너 있는 거 안다고? 없지? 오케이. 잠깐만, 내가 뭐 얻었어? 까마귀 열쇠 지금 2층 갈 수 있는 거구나, 지금. <laughs> 아는 척. <gasps> 야, 지금 시야가 정말 안 좋네. 다행이다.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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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만 하자. <laughs> 어. 저장 이쪽에 있는 거 아니었나?
똘킹님 그냥 지나치는 좋은 템들이 너무 많네요.
아니네.
파밍 열심히 하셔야 진행이 쉽습니다.
저 열심히 지금 최대한 눈 찍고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아, 이쪽에 저기구나. 저장이 저기구나. 지금 2층 가야 되는데, 와. 아, 왜 아줌마 안 가? 벌레 봐, 와, 극혐이야. 지금 바로 앞에 있지, 지금 저 아줌마. 간다. 와! <laughs> 달려, 씨발.
똘킹님 그래도 오야지보다는 낫잖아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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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그건 그래요. 그건 맞아요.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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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All right, you little cocksucker, let's get down to business.
그러지 마세요. 아!
You're gonna die in this hole, and you're gonna like it.
아, 벌레지, 제발, 제발.
I've about had enough of you, young man. This is what you get for messing around in places you ain't supposed to.
와. 할머니도 불.
Lord only knows what you and Zoe have been up to.
벌레는 불, 사람은 총.
Bless your heart.
됐어.
Come here, my pretties. You think you can waltz in here and have your way with my family?
와, 저 아줌마 벌레 모아. 죽을 생각을 안 하네, 아줌마가.
됐다, 올라가자. 지금이다. 어디였어? 어? 죽었나? 좀 이제 떨어졌네? 죽었을 리가 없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죽질 않아요. 뭔 짓을 해도 안 죽어. 까마귀 열쇠. 이 까마귀 열쇠가 아까 전에 그 원래 그 집에도 있지 않았나?
What the?
어? 열렸나? 아, 또 뭐야 이건 또. D 시리즈 뇌신경이랑 말초신경으로 혈청을 합성할 수 있다고. 근데 혈청을
I think that's it.
지금 가져가랬거든요, 여기서. 받자. 그러니까 분명 살아날 것 같아.
Well, did you find a serum?
I just got done dealing with your mom and her fucking bugs. Wish you could have warned me.
Sorry about that. What about the serum?
I haven't found any, but I did find out what I need to make one.
얘가 자기 여자친구 여동생인 것 같은데.
A D-series head and an arm. This can't be right.
A head? I think I have that around here somewhere.
You do?
I don't know about the arm, though.
아, <laughs> 집을 전부 뒤져봤어?
Have you searched the whole house?
No, not yet.
<laughs>
I still need to check the second floor here.
All right. Check it out. Meet me at the trailer if you find it.
트레일러 알았어. 거기 네 속옷 있던 곳이지. 뇌신경이란 말. 여기서 뭐 가져올 수 있는 게 없나? 잠깐 템창 좀 보자. 이거 하나 쓸까? 정신자극제 하나 쓸까? 일로 가서? 엄마 지금 없으니까. 근데 먹을 거 없겠다. 근데 이쪽에 내가 지금 지나쳐서 이거 한번 써보자. 자, 이쪽 방 안에 없고. 한약 이쪽에 먹을 거. X선 촬영을 했다. 먹을 게 거의 없네. 아, 괜히 썼다. 이건 뭔데 계속. 아, 뭐야, 이거 부시는 거야? 주화. 여기에 뭘 걸 수 있을까요? 걸 수 있는 게 없어. 여기 밑에 뭐 있다.
형 안 주무세요.
어!
또 없죠. <laughs> 또, 아, 엄마 또 없어졌어. 아, 정말. 어딨어? 여기도 뭐 죽을 거 없나?
Fuck. Well, that's special.
방금 여기 분명 있었거든요. <laughs> 전등이. 그거 가지러 온 건데. 아, 잠깐만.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거. <laughs> 엄마가 곤충이야. 아, 이 게임 아까부터 보니까 그게 좀 있어. 되게 가기 싫은 곳으로 가야 돼, 계속. 아, 저기 진짜 가기 싫다 이 생각 드는 곳에 꼭 가야 되게 만드네, 이 게임이. 밖으로 나왔어? 뭐가 아, 또 뭐가 있구나. 보물사진. 이게 맵마다 있나 보다. 변기죠? 변기 옆에 산탄총 같은 건가? 버리자, 이거. 변기. 와, 또 새로운 곳이다. 아. 엄마 각성했어. 파란 건 또 뭐지? 분리제. 일부 아이템을 조합하면은, 와, 이거 뭐야. 엄청 모자라. 두 개 버리자. 두 발은 버리자. 아, 아니야. 두 발 버릴 필요 없어. 장전하면 돼. 고체 연료. 템창이 너무 모자른데, 진짜? 정신자극제 한번 더 써야겠다. 벌레 소리 난다. 안 열리네? 이거 뭐야. 정신자극제 한번 씁시다.
응? 정신장애 또 준 거야? 지금 템창 모자라 쓴 건데. 어! 여기가 여기구나. 버너 연료. 근데 공간이 모자라요 또. 산탄총 하나만 버리자. 아, 근데 산탄총은 못 만들잖아. 야, 진짜 버릴 게 없다 진짜. 근데 아, 버리자. 네, 졸리신 분은 주무시러 가세요. 졸려서 자러 가는 거 아니잖아! 무서워서 자러 가잖아, 무서워서. 졸린 척 하지 마! 참 하나도 안 오는군. 어! 어! 어, 뭐야, 완전 징그러워! 아, 산탄총 총알 없다, 이제. 아, 이거 안 죽네? 풀로. 허브. 아, 허브가 지금 공간이 없어. 허브 쓸 공간이 없어? 이거 진짜 또. 와, 조졌다, 진짜.
아줌마 하리스 타고 있네요.
와.
와, 마가리타 처치하라고? 쟤 처치해야 돼?
저 아줌마 불에 댄지 더 익어서 불로 된 개 지져야 하는데 큰일났네.
뭐야, 뭐야, 뭐야! 언제 왔어? 불로 지져야 된다고요? 와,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못 잡을 것 같은데 지금 피가 없어서. 총알도 없어 나. 어! 잡은 건가 이게? 아니야. 우! 썰어 썰어. 와, 큰일났다 이거. 지금 총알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 큰일났다.
Here I come!
진짜. 아, 벌레 제발. 아, 진심이야? 어! 아, 가볍다 가볍다. 와, 이제 약도 없는데 이제 큰일났다. 이제 진짜 큰일났다. 없어 이제 총알 없어. 와, 뭐야, 못 잡아. 왜 못 잡아 이 칼로 이거? <laughs> 망했어. 없어 연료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어딘지 보이질 않아. 구급약이다. 오케이, 나왔다. 128. 아, 벌레 좀 제발. 아, 가. 너무 힘들어. 너랑 상대해줄 시간이 없어요.
한 발씩만 쏘자, 한 발씩만. 아, 얘네 지금
Bless your heart. You know I'm gonna find you in the end.
고체 연료가 저게, 아, 잠깐만, 이게 뭔가 쓸데가 있을 것 같은데. 으아! 오우. 없어, 이제 120발도 이제 없어.
You're not getting away this time.
죽어라, 세스코! 없어, 이제 진짜 없어. 아무것도 없어. 와. 아, 됐다, 됐다, 됐다. 고체 연료가 이거구나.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죽으세요, 제발. 죽으세요. 와, <laughs> 진짜 나 없네, 이거. 총알 이제 얼마 없어, 이것도. 죽었나? 춤춘다. 오!
Just fucking stay dead, okay?
와, 진짜 이거 하나 얻으려고.